ROE가 높은 회사를 찾아야 한다는 건 다 아시죠? 하지만 ROE가 은행 이자율보다 낮은 회사는 절대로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ROE는 회사가 주주들의 돈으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냈는지 보여줍니다. 만약 이 회사의 ROE가 2%라고 가정해봅시다. 이 말은 당신이 주식에 돈을 넣었을 때 회사가 그 돈으로 1년에 2%의 수익을 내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이 돈을 그냥 은행 정기 예금에만 넣어뒀어도 4%의 이자를 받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당신은 은행보다도 수익을 못 내는 비효율적인 회사에 돈을 맡기고 심지어 주가 하락의 위험까지 떠안은 꼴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은 회사를 고를 때 최소한의 기준을 정해야 합니다. 바로 위험을 감수하는 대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은행 이자율보다 훨씬 높은 수익률을 내는 기업을 선택해야만 투자자로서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생깁니다. 결론! ROE는 단순히 높은 숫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 돈을 은행에 넣는 것보다 더 나은 선택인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 당신이 가진 주식의 ROE를 확인하고 은행 이자율보다 낮다면 과감히 매도할 준비를 하세요. 여러분은 투자할 때 최소 몇 퍼센트 ROE의 기업을 선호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투자 기준을 남겨주세요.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만드는데 진짜 큰 힘이 됩니다.